어쩌다 오게 되셨어요?
이, 이, 일이 필요해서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면접 보러 오신 분들 안으로 들어오세요. 커피 한 잔씩 드릴게요. 앉으세요.
뭘 쳐다보고 지랄이야 이.
이민아 씨, 오강중 씨, 조호연 씨, 송창호 씨. 이거 에티오피아 커피예요. 맛을 보세요.
음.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렸으니까 각자 핸드폰 주세요. 잘하셨는지 확인이 필요해서요.
그 돈은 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보여준다던데.
맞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이런 고액 알바 못합니다.
오백만 원 맞네요. 여기요.
작업 들어가기로 합의되면 그 돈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우리 직원이 핸드폰 다 검사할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알리바이를 얘기하고 왔는지 녹음이나 위치 추적당하는 건 없는지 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한테 공사치면 되는데요?
작업이라고 해주세요, 민아 씨. 천해 보이잖아요.
아니 그니까 이 씨발 그 누구 돈을 뜯으면 되냐고요. 예?
우리 타겟은 이 사람, 박중문입니다.
저, 저 사람 배, 배우 아니에요?
맞습니다. 유명하죠. 미국에서는 영화도 찍고 한국에서는 엔터테인먼트 사업도 하는 부자죠. 디케이엔터 주인한테 백억 정도는 받아내기 어렵지 않을 겁니다.
백억 따내는데 상금 오백이면 싸게 받네요, 우리도?
오늘 받은 돈은 계약금입니다. 작업 끝나고 진짜 여러분이 가져갈 건 박중문한테서 받는 돈의 오십 퍼센트라는 거. 이 박중문이라는 사람의 취미가 뭐냐? 생간을 먹는 거예요. 사람 생간. 장난이에요, 장난. 아, 이 정도 센스로 작업을 제대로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청소년 성매매입니다. 지 딸뻘 되는 애들 건드리고 다닌다 이거지. 이 사람은 연예인이에요. 하는 사업도 연예계야. 이미지라 졸라게 중요해요. 지금 뭐 미국에서 영화 찍는다느니 하는데 우리 입 맞게 하려면 뭐든지 할 겁니다.
제가 미끼를 한다고 들었는데 맞죠?
아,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확보해야 되니까. 호연 씨는 그래서 네 분들보다 더블로 받을 거예요. 일 대 일 대 일 대 이로 나누는 거죠.
아, 따, 따블이요?
아, 뭐 옆에서 자꾸 궁시렁거려 이씨.
생각해보니까 계산이 안 맞네요.
뭔 계산?
좀 닥쳐봐.
뭐?
니들은 연기만 하고 돈 받잖아. 근데 나는 연기도 하고 늙은이랑 떡까지 쳐야 되는데 따블이라고? 양심 존나 없네 진짜.
야,
야야 거리지 마. 뒤지고 싶지 않으면.
야, 이 씨, 씨, 씨발년아. 다 도, 돈 급해서 온 거잖아. 자, 작업 하나에 씨발 이십억 받는 년이 처, 처음부터 일 망, 망칠라 그래?
이 새끼들보다 네 배로 주지 않으면 나 안 해. 니들이 미끼 하던가.
삼,
사,
이 점 오,
삼 점 오.
삼.
내가 더 받는 게 그렇게 족같냐? 그래요. 콜.
지 달기 전에 낚을 생각부터 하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창호 씨가 포주 역할을 할 겁니다.
포주가 너무 어, 어린 것 같은데.
여러분은 가출팸입니다. 다들 어려 보이시니까 곧잘 믿을 거예요. 사실 가출팸에서 구하는 걸 박중문이 더 선호하기도 하고요. 영상은 강중 씨가 찍으시고 상황 보고는 민아 씨가 해주세요.
이 사람 불안한데? 그 뭐 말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은데 일은 제대로 하겠어?
야, 이 씨, 씨, 씨발 모르면 닥쳐.
만약 영상 찍다 걸리면요.
그때는 최대한 신분을 숨기고 도망치셔야죠.
그 미리 말하는데 일수 틀려서 나만 피해볼 것 같으면 그 새끼 죽일 거야.
그럼 죽이세요.
죽, 죽, 죽여요? 어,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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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면 이, 이, 일이 너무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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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 아니에요?
그게 싫으면 도망치셔야죠.
여기서 정해. 그 새끼랑 자는 건 삼으로 참는데 내 몸에 피나면 오는 받아야 돼. 아니면 나도 그 새끼 죽여버려.
죽였다고 어떻게 수습하려고.
뭘 죽여요. 사람 죽였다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야, 좆같으면 죽이는 거지 뭘 어떻게 돼. 난 니들이 좆같게 하면 니들부터 죽일 거야.
센 척은.
여기서 죽고 싶냐?
그, 그만 좀 해.
말 좀 그만 더듬어, 병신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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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돈 필요해서 일하는 거 아니에요? 시작부터 이게 뭔 짓거리예요?
저기 다들 조용하고 이제 앉아요. 시간 별로 없으니까. 이 개새끼!
개새끼.
같은 소리는 나중에 하시고 앉아요. 호연 씨 단가가 안 맞으시면 미끼를 바꿔도 되고요.
내가 하라고요?
그, 그래, 저, 전혀 미끼 시키면 일 다 망칠 거야.
야, 바꿀 수 있으면 진작 말하든가.
나 미끼 안 시켜주기만 해봐. 밖에 나가서 다 떠벌리고 다닐 거야.
꼴에 돈은 받고 싶냐?
저, 저기요, 다, 당신이 미끼에 쟨 안 돼.
이봐요. 무슨 일이 이래요? 미끼를 정할 거면 정하고 사장을 죽일 거면 죽이고 일을 확실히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러다 다 좆돼요.
죽이든 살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낚을 생각부터 하지 말라고요. 낚싯대도 안 던졌는데. 그리고 다들 벼랑 끝에 내몰린 거 알고 있는데 뭐 더 좆될 게 있나? 살인미수, 사기, 성폭행, 살인. 그래놓고 큰 돈 타서 새 사람처럼 살겠다.
야, 이 개 좆같은 새끼야. 네가 뭔데 씨발 뒤질라고 남의 뒷조사를 해.
작업하는데 조사는 기본이죠. 특이질병 없고, 어? 최근에 약 먹은 거 없다는 건 본인들이 자료로 제출하셨고, 저기 범죄 이력은 경찰 통하면 금방 알고. 어, 시간이 됐네. 다들 커피 잘 마셨죠? 아, 민아 씨 커피를 안 마셨어요. 아까 마신 줄 알았는데. 아, 꽤 센 약인데 어젯밤에도 안 드셨네. 아, 보스가 산채로 될 거랬는데 큰일 났네.
살려주세요.
안 죽여요. 당장은. 이 사람들도 저희 그냥 마취된 거밖에 없어요. 못 보라고 생각하세요. 범죄자들은 범죄 이력 자체가 큰 알리바이가 되거든.
누가 저한테...
누군지는 안 중요하다니까요. 저는 자라, 원하는 건 간, 내부는 토끼, 용왕님은 어딘가 계시고. 민아 씨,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캐스팅이야, 캐스팅. 낚싯대를 딱 처음 던질 때 그때부터 이미 물고기를 낚는지 못 낚는지가 결정되는 거야. 근데 당신들은 처음부터 걸린 거고.
어? 가만히 있으라고.
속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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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기록 속인 거예요.
뭔 소리야.
제가, 제가 사실 간경변증이 있어서요. 작년부터 간이 딱딱해져가지고 약 먹기 시작했는데요. 근데 이게 만성질환이어가지고요. 약 먹어도 계속 간이 딱딱하게 굳는데요.
장난해요? 지금 병원 기록 제출하랬잖아요.
아니, 병 있다고 하면 병 있다고 하면 일 안 잡힐까 봐 조작한 거거든요. 집에 진단서도 있고요. 바로 보내드릴게요.
간경변증이 있어도 당신은 죽어. 일을 이렇게 키웠는데 이제 와서 뒤통수를 치겠다.
대신 간 멀쩡한 이십 대 데려올게요. 내일이라도 가능해요.
골 때리네.
뭐라도 할 테니까 제발 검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데드라인 씨발. 그것만 아니었어도. 미끼가 된다고?
네. 제가 살려면 뭔들 못하겠어요.
내가 왜 널 보내줘야 되지? 나가서 입 놀리면 어쩔 건데.
절대요. 저 그냥 안 놔주실 거잖아요. 제가 왜 위험을 감수하겠어요. 사람 한 명 속이면 끝나는 건데. 저 사람 낚는 거 진짜 잘해요. 사람도 그렇게 죽여봤어요. 앞으로도 간 계속 갖다 바칠까요? 싫다는 거지? 야! 싫어! 싫어! 같이 한번 좆대볼래? 야, 나 지금 당장 여기서 혀 깨물고 죽어버릴 테니까 당신 사장 산 사람 간 필요하다며. 근데 내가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돼? 아침까지 완벽한 알리바이 만들어서 정상적인 간 뺄 수 있어? 그냥 뺄 수 있으면 봤지? 나 죽은 다음에 어디 딱딱한 간 꺼내서 사장 한번 갖다 줘봐.
그게 간인지 돌덩인지 구분도 못할 테니까.
사람 붙일 거야. 몸에 위치 추적도 달 거고. 사람 못 데리고 오면 너는 죽어. 이십사 시간 안에 못 데리고 와서 죽어. 알겠어? 예. 아, 지금 잠깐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야, 야, 이년사가, 이, 이년사가, 아, 아.
잡아봐. 병신아.
예.